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팔 장입니다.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죽음과 죄에서 건져내며 죄인을 위하여 늘 애통하며 예수의 공로로 구원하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네 힘입어 다 살겠네. 주 믿지 않는 자 불쌍히 여겨 참 회개할 때를 기다리네. 열심을 다하여 인도해 보세. 예수를 믿으면 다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구원해내야 우리의 본분을 다하리니 예수의 구원을 전파할 때에 그 크신 능력을 다 주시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성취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우리 세 절의 말씀 우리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은 것을 버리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아멘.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또 우리 영광교회 주신 최고의 원단의 말씀은 파수꾼의 리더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그냥 파수꾼이 아니라 파수꾼의 리더로 부르셨다고 말씀 주셨습니다. 그 파수꾼의 리더 첫 번째는 바로 기도하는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강단의 언약의 말씀 붙잡고 또 날마다 주신 언약의 말씀 붙잡고 현장에서 쉬지 않고 하나님이 기억하실 만큼 삶에서 기도를 지속하는 자가 파수꾼의 리더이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파수꾼의 리더에게 쉬지 않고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인도받는 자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확실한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은 자가 파수꾼의 리더입니다. 이 자에게는 성령의 인도를 하시며 보호하시고 또 언약을 성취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세 번째는 이삼칠 오천 종족, 바로 세계복음화하는 자가 파수꾼의 리더입니다. 늘 기도하며 또 하나님의 인도받으며 또 성령의 인도받는 증거로 하나님께서는 세계복음화하는 증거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복음 가진 자는 큰 길을 열고 또 수많은 백성이 올 길을 만드는 대로를 수축한 자가 파수꾼의 리더이며 또 복음 전파에 방해되는 걸림돌을 다 제거하고 만민을 위해서 기치를 드는 것입니다. 이러한 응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단체에 주신 말씀은 영원 응답의 시작입니다. 삼띠를 준비하여서 빛의 성전으로 회복하시며 또 삼경제 축복 누릴 빛의 경제 회복을 주시면서 또 참된 부흥인 빛의 이정표를 세우고 따라가는 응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주신 원단의 말씀을 굳게 붙잡으시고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십일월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민족 축제입니다. 첫 번째, 다민족 치유 축제입니다. 아무도 할 수 없는 질병인 사단의 함정, 사단의 틀, 또 종교 올무와 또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또 하나님 나라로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이 흑암에서 건져내는 참된 치유의 축제를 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정치인이 못하는 네피림 치유를 저와 성도님들이 현장에서 복음을 증거함으로 또 빛을 선전하고 선포함으로 무속, 점술, 우상에 빠져있는 다민족들을 건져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다민족 서밋 축제입니다. 최고의 것인 말씀 각인, 또 말씀 뿌리, 말씀 체질을 우리 다민족들이 누릴 수 있도록 도우라 하십니다. 또 최대의 것인 기도, 또 삼세팅인 플랫폼, 파수망대, 안타네, 안타네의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또 기도하면서 최상의 것인 파수꾼, 파수꾼의 사명과 시공간 초월의 응답, 전무후무한 응답과 또 전 세계 이삼칠과 맞아떨어지는 그 서밋 축제를 열라 하십니다. 세 번째는 다민족 예배 축제입니다. 말씀을 각인화시키는 예배 캠프, 또 말씀을 뿌리화시키는 인생 캠프, 또 말씀을 체질화하는 사명 캠프를 누리도록 우리 다민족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올 다민족을 위해 어, 기도하라고 말씀 주십니다. 십일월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릴 다민족 복음화를 통해서 다민족 절대 제자를 세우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귀한 영광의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번 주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영적 싸움 이백사십구 번째 복음운동의 계승자입니다. 첫 번째로 세우심을 받은 자입니다. 이번 주 강단의 말씀을 통해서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저와 성도님들을 택하시고 또 이천 년 전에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심으로 저와 성도님들을 세우심을 받고 또 지금 복음의 계승자로 들어서 쓰신다고 말씀 주셨습니다. 세우시는 이유는 그리스도의 삼중직 대사로 오직 사단의 권세를 무너뜨리고 사망 권세를 패하신 참 왕 그리스도와 참 생명을 주신 참 제사장 그리스도, 썩지 않을 영원한 천국으로 길이 되어주신 참 선지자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복음운동의 계승자로 부르셨다 말씀 주셨습니다. 두 번째는 복음을 위탁받은 자입니다. 복음을 위탁하시고 또 고난도 위탁하셨는데 그 고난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전도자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옹지마를 말씀하시면서 고난이 다 나쁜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복음운동의 계승자인 저와 성도님들에게 전도 제자를 세우고 또 우리에게 고난뿐 아니라 복음운동을 지속할 것을 위탁하셨다 말씀하십니다. 복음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고 저와 성도님들에게 귀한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세 번째는 사명으로 받은 자입니다. 예수 안에 믿음과 사랑이 있는 전도 제자를 바로 세우라는 말씀입니다. 전도 제자를 세우는 것이 저와 성도님들의 사명입니다. 지옥 권세를 완벽하게 무너뜨리시고 저주와 재앙을 막으셨으며 사주팔자 운명을 지고 있는 마귀의 권세를 완전히 박살내신 참 선지자, 제사장, 왕 그리스도를 지키라 말씀 주신 것입니다. 지킬 그것은 아름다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번 주간 주신 말씀 따라서 우리 저와 성도님들이 복음운동의 계승자로 또 무너져가는 세계교회, 세계교회와 한국교회를 살리시고 또 아름다운 복음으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현장을 살리시는 우리 영광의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빼앗긴 것을 회복하라, 출애굽 삼백 퍼센트입니다. 리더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세계 살릴 응답과 증거를 누리는 것입니다. 리, 리더는 어디서든지 해방시키는 삼백 퍼센트를 해야 합니다. 모세, 사무엘, 다윗, 바빌론에 간 렘넌트들이 그 나라를 해방시켰고 렘넌트가 일어나서 로마를 정복했습니다.
또한 출애굽 삼백 퍼센트는 포로된 이유를 알고 일하는데 아무런 이유가 없고 다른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세절기를 알린 것입니다. 유월절, 또 수장절, 오순절 이 세절기의 축복을 전달한 것이죠. 또 사무엘은 미스바 운동을, 다윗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완전히 꺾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바빌론의 포로로 있을 때 학개 선지자를 통해 성전 재건할 명령하셨습니다. 로마의 속국으로 있을 때는 오직 성령 충만 받으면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러한 리더들이 기억할 것은 먼저 흑암에서 해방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교회부터 흑암에서 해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모래땅에서 다 죽었습니다. 예수께서는 바리새인에게 그들 안에 사탄의 망대가 있고 그들의 아비가 마귀라고 하셨습니다. 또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간 것을 두고 교회 중직자들이 불평하고 또 원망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 속에 있는 사탄의 요새를 무너뜨려야 하며 우리는 그리스도 십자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우리 안에 그리스도만 사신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삼칠 오천종족 해방입니다. 사탄에 걸려있는 모든 문화를 피제사로 박살내야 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복음으로 박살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임마누엘의 축복이 바빌론에 전달되었듯이 베드로의 고백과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전달해야 합니다. 그 이름 앞에 귀신이 떠나고 성령 충만 받으면 권능을 받게 됨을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사람을 해방입니다. 리, 리더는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와 같은 사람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해방시켜야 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사탄을 완전히 무릎 꿇게 만드는 것입니다. 렘넌트 일곱 명은 복음으로 사람과 나라를 해방시켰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묶인 자를 풀어주셨고 바울 또한 흑암에 빠진 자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건져내었습니다. 그 이름 한 분만이 흑암에 빠진 자들을 건져낼 수 있습니다. 이번 주가 우리에게 주신 강단의 언약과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 귀한 성도님들이 복음운동의 계승자로 정말 흑암에 묶여있는 자들을 오직 그리스도 복음으로 건져내시고 또 전도 제자를 세우시는데 부족함 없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복음운동의 계승자로 불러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전도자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최고의 응답을 누리게 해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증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교회와 전세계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흑암에서 해방시키시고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와 같은 사람을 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은혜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모든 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일곱 망대. 성삼위 하나님께서 내 안에 역사해 주옵소서. 내 생각, 마음, 영혼, 몸 모든 것을 사로잡아 주옵소서. 보호자의 능력이 내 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시공간 초월과 이삼칠 능력이 내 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내 생명 속에 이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내 영혼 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내 삶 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전무후무한 답을 나에게, 내 학업에, 현장에, 교회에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과거, 현재, 미래 속에 능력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이 나에게 오력을 주시옵소서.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주옵소서. 나에게 시공간 초월하는 정말 공중권세 잡은 자 이기는 능력을 주옵소서. 나에게 미리 보는 씨브이디아이피 축복을 지금 허락해 주옵소서. 세 가지 뜰, 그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일곱 여정. 하나님, 나에게 내 속에 임하셔서 성삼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로 가게 하옵소서. 나에게는 어려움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그 길 찾기 위해 열 가지 비밀 누리게 해 주옵소서. 사람들은 듣는 대로 말하고 생각대로 말하고 추측대로 말합니다. 보태서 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열 가지 발판이 놓이게 하옵소서. 어떤 어려움도 복음을 이길 수 없습니다. 다섯 가지 확신, 내게 응답으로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홉 가지 흐름 누리게 하옵소서. 평생에 누릴 답을 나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 어디 어디 갑니다. 거기는 캠프가 되게 하옵소서. 일곱 이정표. 내 가는 곳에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감람산에서 주셨던 언약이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게 해 주옵소서. 마가 다락방에 임했던 하나님의 역사 내게 임하게 하옵소서. 안디옥에 나타났던 하나님의 시간표 내게 주옵소서. 바울의 첫 번째 선교지 모든 답을 찾아낸 아시아에서 있었던 그 일을 내게 주옵소서. 바울팀이 얻어냈던 인생 전환점 찾아내게 하옵소서. 로마를 보게 해 주옵소서. 일곱 망대 내 속에, 일곱 여정이 내 앞에, 일곱 이정표가 내 배경 속에, 지금부터 모든 것은 세계 복음화를 이루는 발판입니다. 흑암에 도전하도록 언약 붙잡게 하옵소서. 지금부터 기도하다가 완전 영적 시스템을 갖추게 하옵소서. 세계 정복하는 집중력을 허락해 주옵소서. 이제 금토일 시대를 열어 교회 살리며 현장 살리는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일곱 망대. 성삼위 하나님께서 내 안에 역사해 주옵소서. 내 생각, 마음, 영혼, 몸, 모든 것을 사로잡아 주옵소서. 보호자의 능력이 내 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시공간 초월과 이삼칠 능력이 내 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내 생명 속에 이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내 영혼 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내 삶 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전무후무한 답을 나에게, 내 학업에, 현장에, 교회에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과거, 현재, 미래 속에 능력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이 나에게 오력을 주시옵소서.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주옵소서. 나에게 시공간 초월하는 정말 공중권세 잡은 자 이기는 능력을 주옵소서. 나에게 미리 보는 씨브이디아이피 축복을 지금 허락해 주옵소서. 세 가지 뜰, 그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일곱 여정. 하나님, 나에게 내 속에 임하셔서 성삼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로 가게 하옵소서. 나에게는 어려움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그 길 찾기 위해 열 가지 비밀 누리게 해 주옵소서. 사람들은 듣는 대로 말하고 생각대로 말하고 추측대로 말합니다. 보태서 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열 가지 발판이 놓이게 하옵소서.
어떤 어려움도 복음을 이길 수 없습니다. 다섯 가지 확신, 내게 응답으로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홉 가지 흐름 누리게 하옵소서. 평생에 누릴 답을 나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 어디 어디 갑니다. 거기는 캠프가 되게 하옵소서. 일곱 이정표. 내 가는 곳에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감람산에서 주셨던 언약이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게 해 주옵소서. 마가 다락방에 임했던 하나님의 역사 내게 임하게 하옵소서. 안디옥에 나타났던 하나님의 시간표 내게 주옵소서. 바울의 첫 번째 선교지 모든 답을 찾아낸 아시아에서 있었던 그 일을 내게 주옵소서. 바울팀이 얻어냈던 인생 전환점 찾아내게 하옵소서. 로마를 보게 해 주옵소서. 일곱 망대 내 속에, 일곱 여정이 내 앞에, 일곱 이정표가 내 배경 속에. 지금부터 모든 것은 세계 복음화를 이루는 발판입니다. 흑암에 도전하도록 언약 붙잡게 하옵소서. 지금부터 기도하다가 완전 영적 시스템을 갖추게 하옵소서. 세계 정복하는 집중력을 허락해 주옵소서. 이제 금토일 시대를 열어 교회 살리며 현장 살리는 증인으로 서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